안녕하세요. 부자오빠입니다. 엔비디아 실적 발표를 앞두고 굉장히 이제 눈치 게임을 하는 분위기였는데, 결과적으로 말씀드리면 엔비디아는 어닝 서프라이즈를 냈고 시간외 거래에서 급등했습니다. 그리고 어제 정규장에서는 엔비디아에 대한 기대가 너무 커서인지 3대 증시 모두 상승으로 마감을 했었죠. 나스닥이 1.6%나 올랐고 S&P 500 1.1%, 다우존스는 0.5% 정도. 일단 정규장은 이렇게 마감이 됐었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시간외 거래에서 엔비디아 실적 발표를 했는데 우리 모두가 예상했던 대로 정말 어마어마한 이제 어닝 서프라이즈가 나왔습니다. 사실 어닝 서프라이즈는 우리 대다수가 예상을 하고 있었는데 이제 guidance가 조금 변수였거든요. 근데 그 guidance조차도 예상치를 훨씬 뛰어넘으면서 결국에는 약 7% 정도 급등하면서 마감이 됐습니다. 아마 오늘 프리장도 특별한 이변이 없으면 굉장히 많이 오를 것 같습니다. 자, 이로써 엔비디아가 사상 최고가인 502달러를 돌파했고요. 지난 23년간 누적 수익률은 11만 8,929%. 정말 말도 안 되는 미친 수익률이 나왔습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 앞으로 더 오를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지금 여기저기서 엔비디아 목표 주가를 많이 상향 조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엔비디아가 왜 어닝 서프라이즈를 냈냐? 정말 요새 너무나도 핫한 AI 반도체 덕분입니다. 소비자, 그러니까 소매 판매도 많이 하지만 사실 엔비디아 주력은 이제는 AI 반도체라고 보는 게 맞거든요. 기업을 상대로 하는 B2B에 힘을 쏟고 있는 게 확실히 보이고요. 지금 일반 소비자들, 그러니까 gaming PC 이런 데 들어가는 지금 그래픽카드 시장은 여전히 잘 팔리고 있긴 하지만 사실 욕을 많이 먹고 있습니다. 엔비디아 변했다는 거죠. AI가 뜨면서 소비자들을 좀 찬밥 취급을 많이 합니다. 솔직히. 예전에 인텔도 그래서 욕을 엄청나게 먹었었는데 엔비디아가 요즘 변했다고 욕 엄청 먹거든요. 그럼 왜 변했냐? 너무 잘 나가니까 이제 콧대가 높아진 겁니다. 야, 니들 아니어도 우리 AI 반도체를 먹고 살 수 있어. 이게 소비자 입장에서는 사실 굉장히 기분 나쁘고 배신감이 드는 일인데 이제 우리는 주식 투자자잖아요. 엔비디아에 투자하고 있는 또는 나스닥 100이나 필라델피아 반도체에 투자하고 있는 투자자 입장에서 보면 그만큼 엔비디아가 자신감 있고 잘 나간다는 거니까 굳이 부정적으로 해석할 필요는 없겠죠. 투자자 입장에서는 긍정적인 거고 소비자 입장에서는 그냥 기분 나쁜 겁니다. 매출, 순이익 당연히 월가 전망치 훨씬 웃돌았고 심지어 3분기 매출 전망치조차도 160억 달러로 기존 전망치를 훨씬 더 뛰어넘었습니다. 그 덕에 TQ도 정규장에서 4.7%, 시간외 거래에서 2.7%가 또 추가로 오르면서 40달러 재돌파했고요.
반도체 3배짜리 속슬은 정규장에서 5.85%, 시간외 거래에서 5.75%, 역시 단 하루 만에 10%가 넘게 올랐습니다. 자, 이래서 시장을 떠나지 말라는 거죠. 하락이 예상돼도 조정이 왔어도 이렇게 반짝 급등하는 날이 의외로 많기 때문에 웬만하면 시장을 떠나지 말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시간외 거래에서 속슬도 23.9달러, 20달러가 깨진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벌써 다 회복을 해버립니다. 그럼 엔비디아의 상승세는 과연 어디까지 갈까요? 뭐 주가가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전망 자체는 너무 좋습니다. 시장조사 기관인 가트너에 따르면 AI 반도체 매출이 2027년까지 2배 이상 지속적으로 성장할 것이라고 합니다. 전세계 AI 반도체 매출이 향후 5년간 두 자릿수 이상의 성장률을 지속할 것인데, 올해에는 매출이 534억 4,500만 달러였고 작년에는 442억 2천만 달러였거든요. 그러니까 20.9%가 증가한 겁니다. 1년 만에. 그럼 내년에는 어느 정도로 예상되느냐? 25.6% 증가한 671억 달러, 그리고 2027년에는 올해 대비 2배 이상인 1194억 달러라고 합니다. 자, 이것은 뭐 전망치에 불과하지만 그래도 굉장히 고성장할 것이다. 전망이 매우 밝다. 이 정도로는 충분히 해석할 수 있겠죠. 그렇다면 엔비디아의 주가는 어떻게 될까? 장기적으로 우상향할 가능성이 높다. 전망이 매우 밝고 장기적으로 보유하기에 그렇게 부담스러운 종목은 아니다. 뭐 이 정도로는 우리가 뭐 충분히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물론 아무리 좋은 종목이라도 너무 무리하게 비토하면 안 되겠죠. 많은 비관론자들 말대로 망할 수도 있는 거니까요. 네, 망할 수 있습니다, 주식은. 그러니까 너무 일상생활에 지장이 있을 정도로 무리하게 투자해서는 안 됩니다. 쫄딱 망하더라도 내 생계에는 지장이 없을 정도로 투자를 해야겠죠. 지금이야 다시 분위기가 좋아지긴 했지만 사실 1, 2주 전까지만 해도 조정장에서 힘들어하시는 분들이 의외로 좀 많이 계셨거든요. 자, 그래서 오늘은 매도에 관한 얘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차라리 이럴 때 익절이나 매도를 하시는 게 낫습니다. 특히 어떤 분들이 매도를 해야 되냐? 첫 번째, 조정장에서 내가 마음고생을 너무 많이 했다. 두 번째, 현금 비중이 너무 적어서 추가 매수 여력이 없다. 그래서 하락장이 너무 두렵고 고통스럽다. 세 번째, 추석도 다가오는데 현금 흐름이 너무 좋지 않다. 네 번째, 벌이는 예전 같지 않고 금리 상승 여파로 생활비가 빠듯하다. 뭐 주택담보대출이니 차대출이니 뭐 사업을 하면서 신용대출 받았을 수도 있고요. 여러 가지 개인 사정상 대출을 많이 받으셨을 텐데 그로 인해서 요즘 생활비가 너무 빠듯하다. 자, 이런 분들은 매도를 고민해 보셔야겠죠. 그 다음에 다섯 번째, 기타 개인적인 사정으로 생활이 쪼들린다. 제가 물론 장기 투자자지만 이제 가치가 전도되면 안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우리가 돈을 불리기 위해서 주식을 하고 있는데 그로 인해서 내 생활이 너무 궁핍해지면 안 된다는 겁니다. 경제적 자유를 이루기 위해서 돈 걱정 없이 살기 위해서 주식을 하는데 그로 인해서 내 생활이 너무 피폐해진다? 미래 내 자신을 위해서 현재를 너무 희생한다? 자, 이것은 제가 추구하는 방향이 아닙니다. 아무리 장기 투자자라도 죽을 때까지 단 한 주도 팔지 않는 것은 현실적으로 불가능합니다. 살다 보면 변수가 정말 많거든요. 돈이 필요하면 당연히 매도해야죠. 그래서 이왕 매도할 거라면 하락장에서 쫄아서 매도하는 것보다는 반등장에서 분위기가 좋을 때, 주가가 어느 정도 치고 올라왔을 때 매도하는 게 훨씬 낫다고 봅니다. 어차피 돈이 필요해서 매도할 거라면 말이죠. 가능하면 안 파는 게 당연히 좋습니다. 제가 저번 달에도 비슷한 취지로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마켓 타이밍을 예측해서 주식을 자주 사고 팔지 않고 기업에 대해 공부하고 좋은 기업에 오래 투자하면서 복리 혜택을 누리는 것이 진정한 장기 투자입니다. 따라서 중심을 잘 지키면서 각자 처한 상황에 맞게 조절해 나가시면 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매도 타이밍은 본인이 결정할 문제입니다. 왜냐하면 모든 사람의 상황이 다 다르기 때문이죠. 좋은 기업에 오래 투자하면서 내가 복리 혜택을 누리는 게 장기 투자의 근본인 거지, 죽을 때까지 단 한 주도 팔면 안 돼, 뭐 이런 식으로 극단적으로 생각할 필요는 없다고 봅니다. 그러니까 강박관념 버리시고요. 뭐 정답은 없는 거니까 본인이 처한 상황에 따라서 매수와 매도 타이밍은 조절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정도면 제 생각이 충분히 전달이 되었을 거라고 생각하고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